아? 이거 언제 끝나냐고? 모르겠어요. 일단은 잠깐만. 왜 그래, 쓰레기야? 그래, 가자고 공격해. 저런 건방진 애는 다 그냥 폭탄으로 진짜 다 부셔놔야 돼. 자식이 어디서 감히 건방지게. 도망가야지. 봐봐. 모든 자연이 내 편이야. <laughs> 아? 더디끼 상위 어디 있냐고? 그 공방 가가지고 적당히 해! 적당히 해, 이 자식아. 적당히 해! 뭐 여기까지 따라오고 있어. 혼난다. 어허. 어허. 혼난다. 따라오지 마라. 마지막에 그렇게 때렸다고 이렇게 집요하게 쫓아오는 건 좀 모양새 안 좋다. 어허. 어허. 어허, 너 뭐야? 쫓아오지 말라니까? <laughs> 자, 오지 말라고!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? 어허. 오지 말라고! <laughs> 아야, 어디까지 <laughs> 쫓아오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오지 말라고! 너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, 오지 마. 올라오면 나 섬광 쏜다. 어? 어허! 섬광 쏜다. 아, 섬광도 안 통해! <laughs> 이런 쓰레기. <laughs> 그렇게 맞았던 게 그렇게 빡쳤냐? 똥이나 맞아라, 씨. 와! <laughs> 집착 개심해. 와, 집착로야, 집착로. 와, 안 돼. 야, 집착하지 마. 집착하고 있어, 이거, 씨. 뭐 헤어진 여자친구. <laughs> 아, 야, 글로 가냐, 어떻게 또. <laughs> 아, 전 여자친구 만나는 상상함. 아. <laughs> 어? 오. 뭐야, 벌써야? 이거 한번 맞아보자. 나 이거 한번 맞아볼래요. 한번 맞아보자. 이거 맞으면 죽는지. 굴단! 굴단! 지옥 마법 굴단! 으아! <laughs> <laughs> 아유, 죽는구나. 서버가 좀 그런가 봐. 아! <laughs> 아! 야! 얘들아! 왜 이렇게 나약해요? 나약데스네? 그거, 오늘 선생님이 됐다고? 내가 선생님 되면 큰일 나. <laughs> 반 애들 다 벽 보고 서 있을걸? 야! 애들 막 뭐 딴짓하고 있으면 야! 벽 보고 서 있어. 또 딴짓하면 야! 벽 보고 서 있어. 또 딴짓하면 야! 벽 보고 서 있어. <laughs> 반 애들 다 벽 보고 서 있는다 이제. 큰일 나요. 지금 알아서 포획해 주실 수 있죠? 나 가기 귀찮아. 네, 포획 알아서 해주세요. 저 가기 귀찮아요. 아유, 나 여기 묶였다. 제천대성이다 이거. 아! <laughs> 지금. <laughs> 아, 묶였다. 나 이 돌에 묶여서 봉인돼가지고 어떻게 갈 수가 없어요. 아! 아, 나 봉인됐어. 아, 잠깐만, 안 돼! 야! <laughs> 아, 봉인 풀렸어. 아, 딱딱하고 좋았는데. 아. <laughs> 이해하겠지. 이해 안 하면 어쩔 건데. 이해해. 안 돼도 이해. 야! 야, 왜 날 때려! 야! 아! 아! 랜스는 이게 문제야. 아. 호구지, 호구. 호구, 호구. 내 건데, 이거? 저기요, 이거 내 택시예요. 어? 와, 택시 뺐네, 이거? 이거 택시 회사 신고해야겠다. 안 되겠다. 번호판 뭐야? 여기 똥꼬에 써있는 번호판 뭐야? 번호판 좀 읽어주세요, 여러분들. 저 번호판 뭐야? 내가 택시 해야겠다. 자가 택시. 새로 나온 거. 화날 때마다. 짜증날 때마다. 냥코전쟁. <laughs> 냥코전쟁, 냥코전쟁. 에이, 붕.